안녕 강냉이 친구들, 오소리티비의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야. 뽕! 자, 오늘은 오소리 원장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. <laughs> 꿈? 아니, 꿈이 아니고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냐면은, 저희 치과는 재교정 환자분이 되게 많아요. 특히나 이제 보통 잇몸돌출 재교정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제가 재교정을 좀 좋아해요. 근데 그 왜 좋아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러려면은 오소리 원장의 꿈을 이야기해야 돼. 제가 비록 영상에서 맨날 이렇게 바보같이 이제 행동하고 하지만 저는 나름의 꿈이 있습니다. 저는 레전드 교정과 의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. 레전드 교정과 의사. 그래가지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는 이유가, 나중에 환자분이 나이를 먹어서 아이를 낳는데, 아이고 우리 아이가 이런 상태인데 이거를 교정으로 해야 되는데 잘, 끝, 잘 끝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하면서 옛날 저를 떠올리면서 우리 오소리 원장한테 가야 되는데 라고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면서 어, 그 레전드, 그래 레전드 교정과 의사 된다 쳐. 근데 왜 재교정을 좋아해? 라고 말할 거잖아요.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은 무턱이나 잇몸 돌출 같은 경우는 어려워요. 어려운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<laughs> 그 가치를 몰라. 그 가치를 모르는 게 난 너무 안타까워. 물론 이제 그분들이 많이 찾아보고 와가지고 이게 어렵다는 것도 알고 그래서 뭐 괜찮아, 괜찮은데, 근데 그래도 그 뭔가 그 감동이 좀 덜한 것 같아. 근데 이제 재교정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거 발치까지 해서 해봤는데 좀, 좀 그런데? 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서 다시 하는 거잖아요. 다시 해서 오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재교정을 해서 오신 분들이 좋아지는 경우는 이분들이 저를 엄청 <laughs> 고맙게 생각해요. 고맙게. 와, 이게 되네? 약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소리 원장은 꿈이 있는, 있어요. 저는 이제 언젠가 우리 환자들이 나이 먹어서 아이들이 컸을 때 아이 얼굴을 보면서 어, 나랑 똑같이 생겼네? 이거 옛날에 해보니까 안 되던데? <laughs> 오소리 원장 같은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데 누가 그런 사람인지 알 수도 없고, 오소리 원장한테 가야겠는데 이 원장이 늙어가지고 은퇴했나? <laughs> 그럴 수 있죠. 왜냐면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마흔여섯이니까 우리 환자분들이 애를 낳아가지고 데려올 때 정도면은 벌써 한, 한 십오 년, 이십 년 지났을 거 아니에요. 몇 살이냐? 육십 몇 살이야? <laughs> 육십, 육십, 나 마흔여섯이지. 육십육 살이잖아, 육십육 살. 아휴, 육십육 살에도 하고, 하고 있을까? 하고 있겠지. 할 것 같아. 한, 내가 보기엔 한 칠십오 살까지 하지 않을까? <laughs> 일곱, 일흔다섯까지는 할 것 같아요. 하여튼, 이런, 이런 생각을 가지려면 재교정 환자여야 돼. 재교정. 재교정 환자들은 그 고마움을 알고 가치를 알거든. 근데 첫 번째 교정에 저를 만나가지고 호로록 잘 되신 분은 아유 뭐 오소리 원장 아니어도 뭐 다른 원장 좀 잘 찾아, 잘하는 원장 찾아가면 되겠지 라고 하면서 갈 거거든. 그건 뭔가 아쉽잖아. <laughs> 나의 가치를 기억 못 해주니까. 하여튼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소리 원장의 꿈을 이야기해 봤는데, 아, 물론 오소리 원장의 꿈은 이, 이거는 그냥 치과 관련된 꿈이에요. 치과 관련된 꿈. 나 진짜 꿈은 따로 있지. 따로 있어. 따로 있는데 나도 그래도 명색이 치과의사잖아. 치과의사니까 치과의사로서의 꿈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치과의사로 꿈을 이야기해 봤어요. 저의 진짜 꿈은 아주 음, 크죠? 남달라요? 말할 수 없지만 남달라. 언젠간 여러분들은 보게 될 거야, 이 오소리 원장의 꿈을. 알겠죠? 그때까지 라방하고 있을까? 라방 열심히 해가지고 <laughs> 그때까지 잘 있어봐야겠다. 안녕!